여러분, 만덕동 일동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에 가입하신 조합원분 계신가요? 이 조합은 부산 북구 만덕동 팔백육십일 다시 구 일원에서 아파트 건립을 추진하는 조합 추진위원회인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조합원 모집 신고 이후 아직도 추진위원회 단계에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만덕동 일동 지역주택조합은 무효인 안심보장 확약서를 발급하여서 이 확약서를 받으신 분들은 소송으로 계약 취소를 하고 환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문제가 있다면 법대로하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법대로의 대한변협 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정미진 변호사입니다. 만덕동 일동 지역주택조합 추가 분담금에서 탈출하고 이미 낸 분담금 환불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덕동 일동 지역주택조합에서는 이런 안심보장증서를 발급했습니다. 본 조합이 관할 관청에 조합 설립인가 신청을 못하여 본 사업이 무산될 경우 상기 조합원이 기납부한 분담금 전액의 반환을 보장합니다. 이와 같이 분담금을 환불해준다는 내용의 안심보장증서를 발급하는 것은 조합의 총유물을 처분하는 행위여서 총회결의 없이 이런 증서를 발급하였다면 무효이고 이로 인해 계약 전체가 무효로 되므로 소송 제기를 통한 환불 조치가 가능하십니다. 여러분이 납입한 수천만 원 단위의 돈 그냥 잊어버리시려면 그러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포기할 돈이 아니라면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누구보다도 빠르게 소장 접수하세요. 권리를 방치하는 사람은 구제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대한변협 인증 부동산 전문 변호사 정미진 변호사가 여러분의 피해 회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